나사 홈페이지 제목 자체가 우주인이 8개월 동안 국제우주정거장에서 여러 가지를 과학적인 실험을 하고 무사히 지구로 귀환을 했는데 미국 우주인이 한 명밖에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미국 우주인 한 명을 나사의 우주인 쟈니 킴이 리턴 돌아왔다. 여기로 이렇게 이게 보니까요. 이렇게 도움을 받고 저 작잖아요. 작게 저렇게 야 이런 식으로 낙하산의 도움을 받고 착륙을 하는 거죠. 보조로. 어디에 착륙을 했냐면 245일 동안의 우주 생활을 마치고 8개월이에요. 국제우주정거장에서 과학적인 여러 가지 임무를 마치고 그리고 카자흐스탄, 어제 로스앤젤레스 시간으로 밤 9시 3분에 카자흐스탄 남동쪽에 이렇게 착륙을 한 거예요. 착륙을 해서 그동안에 이제 승무원들이 몇 번을 지구를 공전을 했냐면은 3,920회 지구를 공전을 하고 거의 그러면요 이게 1억 400만 마일을 이동을 했대요. 이게 지금 나사에 실린 쟈니 김 우주인이거든요. 로스앤젤레스에서 태어났어요.